오늘 말씀 1, 2절을 보면 바울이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지 못했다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을 또 안타깝게 한 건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만한 조건들이 다른 어떤 민족보다 훨씬 많았다는 거예요. 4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clears throat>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양자가 됐습니다. 양자는 법적인 아들이죠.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양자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그들은 영광이 있죠. 구약에 보면은 성막에도 성전 하나님 영광이 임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영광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거기다가 율법이 있었고요. 언약의 말씀들이 있었고 예배를 그들은 드렸습니다. 이것처럼 그들은 하나님 믿을 이유가 참 조건이 잘 돼 있었어요. 거기다 그뿐 아닙니다. 5절을 볼까요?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으니. 조상들, 그렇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여호수아 등 그들의 조상들은 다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조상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예수님도 그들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잖아요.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에 좋은 조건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믿지 않았어요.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이것 보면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무리 뭐 3대 4대 믿음의 명문가에 태어났다 해가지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 목사님이고 장로님이라 해가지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참 이 말씀 묵상하는데 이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그 어떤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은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해 여기에 대해 가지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아니면은 누구도 예수님을 주님 이렇게 할 수 없거든요. 우리가 주님이 믿어지게 된 것은 성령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믿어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가까운 가족과 친구와 이웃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3절을 한번 볼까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바울은 자신을 저주받아 가지고 자신은 구원을 못 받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의 가족과 동족만큼은 꼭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얼마나 사모함 이런 말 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런 간절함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다른 그 여러분의 가족을 향한 구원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나요? 여러분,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사랑하는 친구나 이웃이 있다면 꼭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하면 전도는요, 안 믿는 사람을 믿게 하는 게 아니에요. 멸망으로 가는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걸 잊으면 안 돼요. 전도는 안 믿는 사람 믿게 하는 차원이 아니라 멸망하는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이 멸망하는 거를 여러분 지켜볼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바울 같은 각오를 가지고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가정 구원은 부모님 기도 구원도 그렇고 배우자 구원도 그렇고 자녀 구원도 그렇고요. 긴 시간의 기도가 필요하고 제 경험으로 하면 눈물이 몇 바가지는 필요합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헛되질 않아요. 꼭 역사가 있어요. 저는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중학교 때 친구의 전도로 교회 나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기도 제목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 어머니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 어머니는 굉장히 철저한 불교 신자예요. 꿈쩍도 안 해요. 평생을 불심으로 고난을 이겨오신 분이기 때문에 흔들리질 않아요. 뭐 제가 목사가 되어 나서도 시도 안 먹혀요. 예. 그래서 제가 늘 어머니 주변은 또 다 기독교인이 없어요. 다 그렇잖아요. 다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잖아요. 다 절에 다니는 사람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 제가 기도하죠. 기도해요. 근데 하도 그러니까 제가 오죽하면은 목회를 고향으로 갈 생각을 했습니다. 고향 교회는 교인 한 명도 없고 어렵지만 어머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가서 해야 되겠다 그랬어요. 우리 어머니가 오지 말라 그러더라고. 오지 말라고 하도 해서 상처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막내 아들 오지 말라고 하시다니 그 정도였다고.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도 뭐냐, 입으로는 기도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안 믿을 것 같아요. 아니, 하도 그래, 뭐 몇십 년을 그러니까 이게 1, 2년이 아니라 거의 뭐 30년 가까이를 그러시니까 내가 기도하면서도 어머니는 안 믿을 것 같아요. 입으로는 기도가 형식적이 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매일 그냥 하는 것처럼 어머니 구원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 어머니가 예수님 믿고 교회에 나갔어요. 누구 전도를 받은 것도 아니에요. 기독교 방송 한 2년 보시다가 마음의 감동을 받고 스스로 교회를 가신 거예요. 제가 늘 기도하는 점이 이거였거든요. 고향이 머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 못하잖아요. 하나님 좋은 전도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어머니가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드렸더니 저는 방송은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전도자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신 거죠. 그 어머님 스스로 이제 4대 딱 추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4대조 제사를 지냈는데 우리 어머니 제사를 다 파하시고 예배를 드리신 거예요. 그 집에서 뭘 보면 우리 집에 그 신주단지가 모셔져 있었어요. 우리 어머니 장사하셨는데 돈 벌면 항상 거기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날 그 돈을 쓰셨거든요. 그것도 다 없애시고 참 놀라운 사건이죠. 예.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기도 한마디에도 역사해 주셨어요. 아직도 저는 이제 저희 누님들이 안 믿어요. 매일 기도해요. 그때 경험이 있으니까 내가 형식적으로 한마디 기도를 해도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셔요. 저는 그 확신이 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여러분 자녀를 기도하는 분도 있죠. 형식적으로 그냥 하나님하고 졸다가 기도해도 하나님 그 기도 들으세요. 헛되지 않아요. 우리가 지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친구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어지게 하셔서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 사랑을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